오늘은 문방구에 파는 만두 공개합니다.
짜잔 이게 만두. 이거 만두 수아가 수아가 어 왜 만두 사라 싫어하는 거 아니야?
만두 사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.
진짜 만두라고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? 아 할머니가 이래야 되겠다. 여기다 넣어놓지 말고 아 진짜 만두로 해가지고 접시에 담아줄까?
응. 어, 어 그래 감정 속을 것
아 수아
둘째 샤에게
같아.
수아 반응을 봐야 돼 맞지? 수아
문방구 만두로 몰카하기로 해요.
수연아 할머니가 지금 수아 데리러 갈 거잖아.
응? 응. 아.
그러면 <laughs> 수아가 오늘 과연 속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서연이가 잘해야 돼.
응. 응.
언니가 맛있는 거 <laughs> 만들어 왔어 이렇게 하면서 수아 몰카를 하는 거야.
응.
알았지? 할머니 지금 수아 데리고 올게. 서연이가 딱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.
응.
어.
아 깜짝아. 아 깜짝아.
수아야 오늘은 언니가 엄청 맛있는 걸 많이 만들어 왔거든.
뭔데?
어? 많아. 그럼 할머니가 줄 거야. 지금 그러면 먹방이야 먹방. 그러면서 언니하고 같이 먹는 것도 찍고 하면 돼.
쭈! 쭈!
알았지?
짜자자자! 쭈! 이거.
먹방 촬영하려고 만두 기다리고 있어요.
어 뜨거라. 만두가 왜 이리 뜨겁지?
아 진짜요?
어 뜨거워. 수, 수연아 아직도 뜨겁네 만두가. 아우 뜨거워. 수아야 아우 이제 식었네.
아.
아 밖에가 뜨, 뜨거운 거네.
아.
다 식었어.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. 자 이제 앉아있어 할머니. 와 너무 맛있게 보인다.
아 진짜 맛있겠다 수아야.
진짜 맛있겠어. 이거 봐. 자, 오, 뜨거워 터진다 만두. <laughs>
아.
수아야 미안해. 까까는 조금 이따 먹고 자 만두부터 먹고 먹자.
남.
음, 그거만 먹고 만두 먹자.
오늘 이거 윗동기 같다 윗동기.
응. 진짜 맛있겠다, 그치?
진짜 완전 터졌어요.
수아 좋아하는 만두야, 맞지? 또 감, 할머니 감자빵도 가지고 올게.
음.
수아 만두 좋아.
너무 뜨겁다.
수아, 수아 만두 좋아하니까 수아 먼저 먹어.
쌀 다 식었네, 맞지? 어, 아니 그 맞죠. 아니, 아니 나 언니도 다 식었어. 언니가 왜 계속 만져? 수아 맞아.
수아야, 요거도 봐. 수아 닮았잖아. 동글동글하고 이거 수아 닮았잖아. 이거 언니가 또 만드는 감자빵이거든. 만두 먼저 먹고 요거 먹자.
아, 들어.
먹어. 두 손으로 들고 먹어. 큰일 난다.
잠깐만.
만두 터지면 밑에 다 흘리니까 조심해서 먹어야 되겠지.
밀가루 맛이다.
밀가루 맛이나.
나 진짜 먹어.
자, 먹어. 이제 먹으면 돼.
이거 미끌 맛이다.
밀가루 맛이나. 자 먹어. 수아야 먹어봐. 얼마나 맛있는 거 언니가 한 거.
맛있다, 맞지?
수아 먹어봐.
자, 먹는 척 하지 마. 아, 못 먹겠어. 너무 귀여워.
귀여워서 못 먹겠어. 언니가 너무 예쁘게 만들었나? 수아야 이거 진짜 만두야 가짜 만두야?
진짜.
진짜 만두야. 근데 왜 안 먹어?
가짜 만두 같아.
진짜 만두인데 가짜 만두 같아.
응.
언니가 너무 잘 만들었어.
이제 먹었어? 응. <laughs> 맛있다.
와 맛있게 먹는다. 와 안 비워 먹어. <laughs> 수아야 먹으면 안 돼. 먹지 마. 아니 큰일 난다니까. 먹지 마. 이거 가짜야 이거 가짜 만두야. <laughs> 근데 너무 예쁘지? 진짜 같지?
아, 가짜예요?
어 가짜야.
이제야 상황 파악한 척해요.
엄마야 수아 진짜로 알았구나.
자, 이거 먹어. 빨리 먹어.
진짜 빵도 안 먹어요.
먹어, 이거.
이거 언니하고 하나씩 갖고 놀아라고 할머니가 이거 언니하고 하나씩 갖고 놀아라고 두 개 산 거야.
아, 나 먹는 건 줄 알았어.
진짜 만든 줄 알았어.
좋아.
죄송합니다, 저 사실. 죄송합니다.
야!
아니 그래야 이게 너무 진짜 마 진짜.
야! 야! 야!